자, 십오 번 집합 연산 한번 합시다. 자, 요거의 여집합이 U예요. 그러면은 요 속에 있는 거 요거부터 이거 써볼까요? Q의 여집합 빼기 P의 여집합 합집합 P 빼기 R의 여집합, 얘가 공집합이겠네요. 그죠? 이거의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란 얘기는 요 속에 있는 게 공집합이란 얘기잖아요. 그죠? 좋네요. 자, 한번 가보죠. 그러면은 자, 선생님이 요거 빼기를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좀 하면 이렇게 되나요? 그럼 선생님이 요거 P 교집합 Q 여집합 이렇게 써도 괜찮아? 자, 괜찮습니까? 이것도 역시 교집합의 여집합, 여집합의 여집합은 없어지니까 이거 없애는 거야. 그럼 합집합의 P 교집합 R, 얘가 공집합이다. 아이고. 자, 요건 교집합이죠. 예, 요렇게 된 상태네요. 아니, 합집합이죠. 합집합. 잠깐만요. 뭐 하는 거야. 그죠? 합집합입니다. 자, 그럼 얘가 합집합이 공집합이 됐다는 얘기는요, 얘도 공집합이고 얘도 공집합이라는 얘기잖아. 그죠? 그럼 잘 봐봐. 이제 P 빼기 Q가 공집합이란 얘기는 P가 Q의 부분집합이란 얘기예요. 맞습니까? 예, P가 Q의 부분집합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요, P랑 R이 공집합이란 얘기는, 네, P랑 R이랑, 예, 교집합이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P랑 R이랑 뭐 따로 놀아야 되는데, 뭐 R이 어디 있어야 되나요? 뭐 한 요 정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냥 뭐 이런 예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죠? 이해가 됩니까? 요거 가지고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에요. 아, 요 R은요, 지금 선생님이 요 얘기는 하고 가야겠는데, 봐봐. 요거 R입니다. 요거는, 요거는 지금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어떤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고, 뭐 하여튼 뭐 지금 우리는 P랑 R이랑만 지금 교집합 없게 만들기 위해서 일단 그림을 그린 겁니다. 그 염두에 두고 문제를 좀 봅시다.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그럼 Q, P이면 Q냐 이거잖아요. 기억은 P이면 Q냐, 예, 즉 P가 Q의 부분집합이냐 이거잖아. 어, 맞네요. 이건 좋습니다. 자, 니은 한번 볼까요? Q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냐. Q랑 R이랑은 지금 포함 관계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건 충분 조건이라고 얘기하는 건 무리가 있습니다. 자, 디귿 보면은요, R은 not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냐. 자, 디귿 보면 R이 이면 not P입니까? 예, R은 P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입니까? 그러네요. R이랑 P의 여집합은 요만큼인데, 어, 그렇겠네요. 맞습니다. 디귿도 정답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재밌죠?